이천십구 년 시월 삼 일 개천절 아침 열 시가 막 지냈습니다. 오늘은 여러 가지가 아침에 늦잠도 잤고 그래서 모든 일정이 늦어졌습니다. 실은 그저께 하고 어제 저녁에는 서울에서 늦게 들어오기도 하고 피곤하고 해서 신곡 낭독의 기쁨을 누려보지 못했습니다. 오늘 연옥편 제칠 곡을 읽어보겠습니다. 모기가, 비가 내리는데도 모기가 공격을 하네요. 상냥하면서 마음 뿌듯한 환영의 인사를 서너 차례씩 표하고 난 다음에 서로들로는 떨어져서 그대 누구신가 라고 물었다. 하느님에게 올라갈 가치를 지닌 영혼들이 이 산으로 향해 오기 훨씬 이전에 나의 육신은 옥타비아누스에 의해 묻혔다오. 나는 베르길리우스인데 죄 지은 곳 없었으나 신앙이 없었던 탓으로 내 천국을 잃었다오. 나의 안내자는 이렇게 대답했다. 갑작스럽게 제 앞의 무엇인가를 본 사람이 깜짝 놀라 그것은 뭐뭐뭐이다, 뭐뭐뭇이 아니다 라고 말하면서 믿는 듯 말 듯 하는 것처럼 그자도 그렇게 보였는데 눈썹을 아래로 깔더니 그를 향해 겸손하게 되돌아와서 아랫사람이 예를 표할 때 붙잡는 곳을 껴안았다. 그가 말하길, 오 라틴의 영광이여, 그대로 해서 우리의 언어가 시로 표현할 수 있는 바를 보여주었으니, 오 내가 살았던 고장의 영원한 덕성이여, 어떤 공적과 은총이 있어 그대 내게 나타나신 것인가? 내 그대 말씀을 들을 만한 가치가 있다면 말씀해 주오. 그대 지옥에서 오는지 어느 수도원에서 오시는지. 그가 대답해 고통스러운 왕국의 모든 원들을 지나서 이곳으로 왔으며 하늘의 힘이 나를 움직여 그와 함께 가고 있어. 죄를 지은 것은 아니고 믿지 않아서 나는 그대가 그토록 보기를 갈망하는 태양을 잃었고 또 그걸 너무 늦게 알았다오. 고통보다는 어두움 때문에 슬픈 고장이 저 아래에 있는데 그곳에선 통곡소리가 고통이 아닌 한숨소리로 들린다오. 나는 거기에 죄 없이 순결한 어린이들과 함께 있는데 그들은 인간이 죄로부터 벗어나기 이전에 죽음의 이빨로 씹혔다오. 또 나는 세 가지 성덕을 입지는 않았으나 악덕이 없이 다른 덕들을 알고 그리고 그 덕들을 모두 따를 줄 알았던 자들과 같이 있다오.
그대가 알고 또 할 수 있다면 우리가 연옥이 곧장 시작하는 곳에 더 빨리 다다를 수 있게 우리에게 가르쳐 주오. 그가 대답하길, 우리에겐 정해진 자리가 없지요. 위나 둘레 어디든 다닐 수 있으니 할 수 있는 한 그대 곁에서 인도하겠소. 그러나 보다시피 날이 이미 기울었고 밤엔 올라갈 수 없는 일이기에 즐겁게 묵었다 갈 생각을 하는 게 좋으리요. 여기서 오른쪽으로 멀리 한 무리의 영혼들이 있으니 그대 응하신다면 그들에게 안내하리다. 그들을 아는 것이 즐거움이 아닐 수 없으리요. 스승이 답하여, 그게 어인 일이요. 누군가 밤에 올라가려 했다면 방해를 받아서 그런 것이지 그럴 수 없었기에 그런 것은 아니겠지요. 그러자 착한 소르델로는 손가락으로 땅 위에 금을 긋고 해가 지고 나면 이 금마저도 넘어설 수 없음을 알게 될 것이요. 의지를 연약하게 만드는 밤의 어둠을 제외하고는 아무것도 위로 올라가는 것을 가로막지 않는다. 그렇지만 아래로는 갈 수 있으며 또 지평선이 낮을 가두고, 가두고 있는 동안에도 산허리를 이리저리 돌아다닐 수는 있다오. 그러자 나의 사부께서 거의 놀라운 기색으로 말씀하셨다. 그렇다면 그대가 말한 대로 즐겁게 쉴 수 있는 곳으로 우리를 인도해 주오. 그곳에서 그리 멀지 않은 곳에 우리가 왔을 때 계곡들의 움푹 패인 모양과 같이 산이 푹 패인 것을 나는 보았다. 소르델로가 말하길 언덕이 저절로 품을 만들어주는 그곳으로 곳으로 가 그곳에서 우리 함께 새로운 날이 되길 기다립시다. 비탈과 평지 사이에 굽은 오솔길이 하나 있어 골짜기 복판으로 우리를 이끌었는데 그곳 변들이는 절반도 더 묻혀 있었다. 황금, 순은, 주홍의 나달과 백연도 그리고 인도의 나무도 번들번들 말갛게 빛나고 있는데 이제 방금 부서진 싱싱한 에메랄드라 해도 색에 있어 약한 것이 진한 것에게 진 것처럼 저 우묵한 곳에 피어난 꽃과 풀잎의 빛깔에 그 어느 것도 지고 말 것이다. 또한 자연은 이곳을 색색으로 물들였을 뿐 아니라 천만 가지 향기로 그윽하게 감쌌기에 전혀 새롭고 또 알 수 없는 것으로 만들었다. 잔디와 꽃밭 위에 앉아 살베 레지나를 노래 부르는 많은 영혼들을 보았는데 밖에서는 움푹 패인 골 때문에 그 모습이 나타나지 않았다. 우리를 이끌어왔던, 이끌어왔던 저 만토바 사람이 말을 꺼내 조금 남은 해가 보금자리로 들어가기 전에 저들 속으로 그대들을 안내하라 하지 마오. 저 아래 구렁에서 저들 속에 휩싸이는 것보다 이 언덕에서 그들 모두의 행동과 얼굴을 그대들은 더 잘 알아낼 수 있을 것이오. 보다 우뚝 앉아있으며 제가 해야 했던 바를 게을리한 것으로 보이는 데다 다른 사람들의 노랫소리에 입조차 놀리지 않는 자가 루돌프 황제였는데 그는 이탈리아를 파멸시켰던 상처를 치유할 수 있었으나 다른 사람들이 치유하기엔 너무 늦었으리 보기에 그를 위로하고 있는 듯한 자는 몰다우를 엘베에 또 엘베를 바다에 운반하는 물줄기가 태어난 곳에 나라를 다스린 자로 그 이름은 오토카르였는데 귀족이 차고 있을 때도 사치와 게으름만 일삼던 그의 아들 수염쟁이 벤체슬라우스보다 훨씬 더 나았다오. 그리고 성냥스런 용모를 지닌 자와 더불어 은밀히 상담하는 듯 보이는 저 납작코는 도망치다 백합꽃을 흩날리며 죽었다오. 저기를 보시오. 가슴팍을 두드리고 있구려. 또 한숨 지으며 손바닥으로 턱을 괴어 베개 삼고 있는 다른 사람도 보시기를 저들은 프랑스의 불행의 아버지와 장인이며 또 저들은 그의 악독과 썩어빠진 삶을 알고 있기에 저리 괴로운 고통 속에 있는 것이요. 그토록 건장하게 보이며 사내, 사내다운 코를 가진 자와 함께 가락 맞춰 노래 부르는 자는 온갖 가치를 두른 허리띠를 차고 있어. 그의 뒤에 앉은 젊은이가 그의 다음 왕이 되어 남아있었다면 그 값어치가 그릇에서 그릇으로 잘 옮겨갔을 것이련만 이는 다른 후예들에게는 해당되지 않으니 자코모와 페데리코가 왕국들을 차지했으나 아무도 그보다 나은 유업은 소유하지 못했다. 인간의 선이란 아비에서 아들에게 전해지는 게 극히 드문 일인데 이는 곧 그걸 주시는 신께서 당신께 기도하도록 하셨기 때문이요. 내 말은 그 코 큰 자에게나 또 그와 함께 노래 부르는 피에트로에게나 마찬가지로 적용되는데 풀리아와 프로엔자가 벌써 슬퍼한 것도 그 때문이요. 나무가 그 씨앗보다는 낫지 못한 것과 같이 코스탄차는 베아트리체와 마르게리타보다 훨씬 더 제 남편을 자랑스럽게 여긴다오. 소박한 생활을 한 영국의 헨리 왕이 저기 홀로 앉아있음을 그대들은 보시오. 그는 제 가지에 보다 나은 것을 내놓고 있다오. 그들 가운데 제일 낮은 곳에서 위를 올려보고 있는 자가 곧 굴리엘모 후작인데 바로 그 이로에서 알렉산드리아와 또 그와 벌인, 벌인 전쟁이 몬페르라토와 카나베사를 울게 한다오. 이렇게 해서 연옥편 제칠 곡 낭독을 마쳤습니다. 실은 아까 한 차례 했는데 제가 실수로 파일을 지워버려서 다시 두 번째 낭독을 해봅니다. 여기 빗소리와 개울물 흘러가는 소리가 같이 녹음이 들어가서 목소리가 잘 들릴까 모르겠습니다.